어, 어슬렁 어슬렁 아주 그냥 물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와. 음. 와, 터미널 이십일 앞에 왔습니다. 아, 저게 저렇게 울뚝 서서 저게 전망대구나. 안녕. <laughs> 출발합니다. 오케이, bye. Thank you.
Bye bye. <laughs> Take care.
<laughs> Thank you. Bye. <laughs> See you. 어. 예, 지금 아, 나콘차니에요. 버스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야, 근데 아침 지금 일곱 시 오 분 좀 지났는데 사람들이 벌써 이렇게 많네. 이거 자리 없는 거 아니야? 아씨, 난 당연히 표가 있겠지 하고서 예, 예매도 안 했는데 알아보지도 않고 그냥 오면은 표 있을 줄 알고 왔는데 사람이 없나? Sorry. Yeah. Uh, can I get a ticket to Korat?
Yes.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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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ve ticket?
Yeah, one ticket.
No. You go now.
Go now. 지금 표 샀습니다. 어, 지금 삼백사십구 밧. 네, 여기 파타야에서 코랏까지 가는데 삼백사십구 밧 나오네요. 일곱 시 십오 분 출발이니까요. 거진 다 됐네, 시간이. <laughs> 운이 좋았습니다. 아, ขอบคุณค่ะ. 아, 저는 아침에 설마 아침에 이제 일곱 시 막 넘어서 한 십오 분, 이십 분에 출발하는 버스가 첫 차더라고요. 근데 저는 설마 이 시간에 이렇게 일찍 가는 사람들이 몇이나 될까 하고선 아무 생각 없이 이제 예매도 안 알아보고 왔는데 많네요. 생각보다 사람이. <laughs> 마지막 딱 한 자리 남은 거 제가 지금 샀습니다. Sorry. 음. Can I leave my luggage? 아, 아, ขอบคุณค่ะ. 지금 바로 표 끊고 나오시면 여기가 지금 플랫폼 원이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버스에 실을 짐은 여기다 맡기면 여기 번호표 주고 바로 여기다 실어 줍니다.
네. 아, this bus? 아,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저는 맨 뒤에 요거 한 자리 남았던 걸 제가 막 탄 겁니다. 아우, 다행이에요. <laughs> 근데 요 뒤가 이런, 그러니까 버스 이 안내하시는, 그러니까 안, 옛날 같으면 안내양이라는 표현 쓰죠. 여기 이제 승무원이 남자분이 한 분 계세요. 그분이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안에 들어가면 이제 화장실, 가, 조그만 화장실 하나 있고, 이런 저희 이제 승객들한테 나눠줄 뭐 물이나 이런 거 도시락 같은 건 놔두는, 구비해두는 이런 약간 창고 비슷한 어, 그런 방이 있습니다. 요 방이. 지금 한 세 시간 달려왔고요. 여기 휴게소에서 잠시 내려서 화장실 가려고 왔습니다. 근데 <laughs> 돈 내고 들어가야 돼요. 삼 바트, 삼 바트에 화장실 들어가는데. 하나, 둘, 셋. 이건가? 어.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laughs> 여섯 시간 만에 여기 나콘 나차시마. 아유, 발음도 어려워요. 앞으로 그냥 코랏이라고 하겠습니다. 코랏에 지금 잘 도착했고요. 지금 터미널에서 지금 큰 길가 쪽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제가 아, 숙소를 구한 데는 걸어서 한 사십 분 되더라고요. 아, 근데 이런 날씨에 배낭 메고 걸어갈 생각하니까 끔찍해가지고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서 볼트를 불러서 일단은 체크인을 먼저 하러 가겠습니다. 아, 덥다. 와, 여기가 제가 며칠 동안 머무를 호텔입니다. 아, 들어갑시다. 제 방은 사백십사 호. 아, 여기 들어오면요, 문 들어오자마자 아, 뭐 조그만 선반 있고, 근데 여기는 사실 문 뒤라 <laughs> 쓸 일은 없을 것 같아요. 하여간 뭐 조그만 선반 있고, 아, 여기 옷 넣을 수 있는 옷장 하나 있고, 조그만 냉장고, 그리고 테레비, 긴 테이블, 그리고 자그마한 의자 있고요. 아, 요 위에 와, 야, 이거, 야, 이거 에어컨이 참 납작하게 생겼네. <laughs> 옛날 거 같아요. 딱 봐도 옛날 거. 아, 이쪽이 화장실. 화장실 스위치는 어디야? 아, 여긴가? 아, 화장실 들어오면 어, 깨끗하네요. 어, 깔끔하다. 물은, 물은 조금 아쉬운데 나오는 게 확 나오질 않네.
아, 물은 살짝 아쉽습니다. <laughs> 이게 틀자마자 확 나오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아, 그리고 이 작은 발코니 있어요, 여기는. 와, 아, 아, 여기다 빨래 널면 되겠네. 오케이, 좋았어. 나오면 view는 바로 뭐 특별한 view는 없는데 일단은 옆에 바로 붙은 이제 높은 건물이 없어서 일단은 뻥 뚫려 가지고 전망은 좋습니다. 오, 괜찮네요, 이 정도면. 네, 이 방은 제가 아고다에서 만 사천 원에 얻은 방입니다. 지금 이산 쪽에는 이 아고다에서 좀 보니까 이 뭐 호스텔이나 뭐 도미토리 같이 조금 싼 저가형 방이 생각보다 이렇게 별로 없더라고요. 이쪽이 이제 땅이 워낙 넓으니까 호텔들이 좀 오래돼서 그렇지 가격은 좀 되게 싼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비슷하거나 아니면 얼마 차이가 안 나서 그냥 이 저가형 이 만 사천 원짜리 그냥 호텔을 얻었습니다. 여기서 한 지금 한 사, 오 일 정도 이 코랄에서 머물 예정입니다, 저는. 네, 저는 그 체크인 하고, 어, 호텔에서 짐 정리 좀 하고요. 그리고 지금, 지금 나왔습니다. 지금 나와서 호텔 주위에 좀 뭐가 있나 지금 둘러보고 있고요. 지금 둘러보면서 지금 이 근처에 그 수안나 공원이라고 그 태국 사람들한테는 이제 엄청 유명한 공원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공원에 그 모 할머니라는 국민, 태국의 국민적 영웅이시래요. 그 모 할머니 동상이 있다고 하는데, 일단은 뭐 자세한 거는 일단은 거기 공원 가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야, 지금 시간이 낮 네 시 반이거든요. 와, 이 밝은 대낮에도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저 앞에서 기도를 드리고 있어요. 야, 저 앞에, 여기 앞에 보시면, 아, 여기 기도드리고 다 신발 벗고 올라가시는구나. 어찌됐든 이 안에 올라와서 안에 보시면 저 안에 동상 있잖아요. 여자분 서 있는 동상. 아, 아, 저 여자분이 이제 뭐 full name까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보통 여기서 야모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야모가 무슨 뜻인가 하면은 이제 태국어로 모 할머니란 뜻이래요. 야모가. 그러니까 이 공원 안에, 수안나 공원 안에 이제 저 모 할머니 동상이 세워져 있는데, 왜 여기 동상이 세워져 있느냐, 그걸 제가 이제 좀 찾아보니까 옛날에 이제 그 이 코랏 이 지역에 성주가 계셨는데 그 성주가 저 모 할머니의 남편이랍니다. 그러니까 성주의 부인이시죠, 저 모 할머니가. 근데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바로 이웃 국가가 이제 라오스잖아요. 라오스에서 이제 기습으로 이제 이제 침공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태국 이 지역 근처 사람들이 다 이제 포로로 잡히고 이제 힘든 상황이 된 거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성주는 이제 안 계셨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 모 할머니가 이제 여러 사람들하고 이제 작전을 짜서 이 포로로 잡혀있는 이제 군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몰래 빼내서 이제 그 포로들과 같이 이제 라오스 군인들과 항쟁을 하면서 싸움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국왕한테 연락을 하게끔 해서 국왕의 이제 지원군이 와서 이제 라오스 군인들을 다 몰아냈다고 합니다. 하여간 뭐 디테일한 내용은 뭐 제가 자세히 모르겠지만 어찌 됐든 여자의 몸으로서, 여자의 몸으로 라오스 군인들을 상대로 어, 싸움을 했다는 것, 이제 그 부분이 이제 가장 핵심이에요. 그래서 이제 국민적 영웅이라고 합니다. 저 모 할머니가. 그래서 뭐 이 근처 태국 사람들은 이 근처 오게 되거나, 아, 어떤 뭐 힘든 상황이 오거나 뭐 힘든 일이 있을 때 기도 드리러 이 모 할머니 동상 앞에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진짜 많이 온다. <laughs> 사람들 진짜 많아요. 여기 보면 제가 볼 때 관광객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다 내가 볼 때는 다 태국 사람들? 거진 다 태국 사람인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어, 이 공원을 크게 둘러가지고 옛날 그 여기가 성곽자리였나 봐요. 성자리였기 때문에 그 성을 보호하려고 이 해자가 설치되어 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여기가 좀 그 자리인가 본데요. 해자 자리. 어, 어, 와, 제, 제, 와, 어슬, 어휴. 저, 저것도, 저것도 도마뱀이죠? 아, 장난 아니다. <laughs> 어슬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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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슬렁 하고 이제 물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와, 아, 와, 해가 떨어졌는데도, 해가 떨어졌어도 <laughs> 호텔에서 나올 때는 해 떨어져서 아유 이제 시원하겠다 하고서 나왔는데 그래도, 그래도 아직도 이제 뜨겁습니다. 뜨겁기는. 야, 일단은 여기 코랏 오면은 꼭 와서 인사드려야 된다는 이제 모할머니 동상에서 인사는 드렸고, 이제 편한 마음으로, 이제 편한 마음으로 이제, 이제 코랏 여행 시작하겠습니다. 뭔데 여기 다 이렇게 줄 서 있는 거지? 뭐,
For free.
아, 이제 free.
Food for free, yes sir.
아, for you, you guys volunteer?
Yes.
아, for someone.
Yes.
Oh, nice guy.
Oh, okay. Yes, sir.
아, <laughs> 아, 무료로.
Like Where you from?
아, 까울리.
Where you from? Oh, oh, sorry.
Yeah, I'm traveling now.
That's it. What's your name?
아, 지,
Oh, I'm Chummy from Thailand.
Thai, Thailand.
Oh, yes. Uh, what, what's your name?
아, you from Thailand?
Yeah, yes, what's your name?
아, 윤석준.
Ah, okay. Yun Sok Jun, sir.
<laughs> Yeah, yeah.
Nice to meet you.
Ah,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Okay, nice to meet you.
아, 아, okay.
You can taste.
Okay, bye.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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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kay. Okay.
Good luck.
No, no, not spicy.
Yeah. 아, no spicy.
Yes, yes.
<laughs> 아니, 인사하고 가려고 그랬더니 안 맵다고 괜찮다고 자꾸 먹으라 그러네, 사람.
신경 쓰이게. <laughs> 마음 같아서는 저도 줄 서서 하나 먹고 싶은데 그러면 안 되겠죠. <laughs> 이 태국에서도 어, 힘들고 어렵게 사시는 분들이 여기서 식사를 하시는 것 같은데 저까지 여기다 숟가락을 담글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되게 맛있어 보이네. 맛있어 보이기는. 나주? 한글이 있어 여기. 대박. 한국 식당인가 보네. 아, 나주 코리안 레스토랑이라고 써있네. 야, 한국 식당이 여기 있구나. 야, 너무 반갑다. <laughs> 이랬다니까요. 한국에 있을 때 모르는데 이게 나와서 외국 나와서 돌아다니다가 이렇게 한글만 봐도, 한국 사람은 둘째 주고 한글만 봐도 이렇게 기분이 좋아집니다. <laughs> 아, 진짜 덥다. 다음에, 다음에 이쪽으로 오는 길이 있으면 와서 한번 먹어봐야기는 해봐야겠는데요. 지금 저는 이제 일단은 저는 그 터미널 이십일, 그 방콕이나 저 파타야 가면 터미널 이십일이 있잖아요. 그 터미널 이십일이 여기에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이십일에 그 전망대가 있대요. 그래서 그 전망대가 있다고 해서 그 전망대에 한번 올라가 보려고 지금 터미널 이십일로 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차들이 너무 많이 와서 그냥 건너려다가 이 앞에 경찰, 에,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저 경찰 아저씨한테 물어봤어요. <laughs> 여기 그냥 막 건너가도 되냐고 했더니 그냥 건너가래요. 이 바닥에 횡단보도 이 그림이 원래 있었는데 지금 다 지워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건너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심이 되는 거예요. 네, <laughs> 저 경찰 아저씨한테 물어봤더니 건너도 된다고, 건너라고. <laughs> 그래서 지금 건너왔습니다. 아, 무서워. 아, 괜히 그냥 제 마음대로 그냥 평상시대로 막 건너가다가 괜히 딱지 끊으면 안 되잖아요. <laughs> 무서워가지고 물어봤는데 일단은 문제 없었습니다. 성공! 와, 터미널 이십일 앞에 왔습니다. 아, 저게 저렇게 울뚝 솟은 저게 전망대구나. 일단은 저거 전망대 한번 보러 왔어요. 아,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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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원해. 어우, 어우, 시원해. 갑자기 찬바람이 확 들어오니까 기침이 막 나네. 와, 좋다. 층마다 그 나라의 그 뭐 수도나 아니면 유명한 도시 그 모양을 본따 가지고 층마다 특색 있게 만드는데, 아, 여기는 이 층은 런던, 영국인가 보네요. 일 층, 일 층이 파리였나? 파타야는? 여기는 모르겠네요. 근데 하여간 지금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아, 덥다. 일단은 제일 먼저 어두워지기 전에 전망대에 올라갈 수 있으면 전망대를 한번 먼저 가볼게요. 근데 아직 여섯 시가 안 돼서 그런가 사람들이 그렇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사 층이 샌프란시스코구나. 사 층 샌프란시스코에 식당가가 있나 본데요. 여기는 피어 이십일이 사 층에 있나 봐요. 아, 이따 여기 와서 약간 밥 먹고, 일단 저는 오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오 층에 올라오면 스타, 스카이데크? 스카이데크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어, 전망대로 가나 봐요. 잠깐만. 아, 스카이데크 departure gate 여기네. 여기서 가나 보다. 아, sorry, can I come in? 아, 아, 오케이. 아, 엘리베이터 타는구나. 아, 근데 <laughs> 나 혼자밖에 없어. <laughs> 아, 약간 뻘쭘한데? 약간 뻘쭘합니다. 저 혼자밖에 없어요. 지금 오 층에서 엘리베이터 탔고요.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 아, thank you. 아, sorry. Is it free here?
Yes,
Free? 아, 아, ขอบคุณค่ะ. 아, 이 전망대 여기 무료네, 무료. 아, 이 코랏이 이런 분위기구나. 야. 아, 이거 바로 앞에 빅시 있네. 진짜 빅시, 와. <laughs> 빅시. 그러니까 한국의 이마트 같은 데죠, 빅시는. <laughs> 야, 이게 크구나. 이렇게 올라와서 보니까. 이 코랏이 태국의 제이의 도시라는데, 야, 크긴 크네요. 여기서 올라와서 보니까 뭐 진짜 뭐 방콕처럼 엄청 막 들쑥날쑥 큰 뭐 건물들이 보이지는 않는데 그 좀 잔잔하게 건물들이 있어요. 그 높은 고층 빌딩들은 안 보이는데 일단은 제 시야에서 보일 때는 어우, 멀리까지 건물들이 다 져져 있네. 어. 일단은 지금 여기가 오픈된 데가 아니기 때문에 밀봉이 돼 있어요. 통, 이게 큰 유리로 이게 한 바퀴 삥 둘러져 있고 에어컨 빵빵하게 나오고 <laughs> 한번 올라올 볼만 합니다. 여기 코랏 오시면 여기 터미널 이십일 오시게 되면 한번 올라와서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시원해요. 아, 밤에 오면은 제가 이게, 이게 자세히 이게 볼 수가 없잖아요. 뭐 야경이 야경대로 뭐 이쁘긴 하겠지만 일단 정확하게 대강 이 좀 윤곽을 보려면 이렇게 낮에 와서 이렇게 둘러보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아이고, 벌써 한 바퀴 돌았네. <laughs> 뭐 아무 생각 없이 한 바퀴 도는데, 아, 한 이 분? <laughs> 넉넉 잡고 한 삼 분이면 여기 한 바퀴 돌겠네요. 아, 근데 하여간 뭐 괜찮습니다. 그냥 한번 올라와서 보기는 뭐 특별하게 뭐 특별한 건 없어요. 강추는 아니지만 뭐 터미널 이십일에 오시게 되면 한번 올라와서 볼만은 해요. 한 일, 이 분 투자해서 시내 전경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카드를 사야죠. 이백 baht please. ขอบคุณค่ะ. 아, 이백 바트 충전했습니다. 네, 일, 일단은 지금 요 밥이랑 오이 두 개, 여기 돼지고기인데 이게 후-, 제가 볼 때 훈제 같아요. 약간 훈제 같고 삶은 거 아니면 훈제 같고, 이 후라이는 이제 추가로, 추가로 이제 계산을 한 겁니다. 이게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후라이로 추가 하나 있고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이 빨간 소스를 줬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약간 매우면서 시큼한 소스예요. 근데 고기에 찍어 먹으니까 딱 맞네. 음, 터미널 이십일. <laughs> 파타야는 그 건물 이십일 건물 옆에 큰 앞에 그 광장에다가 비행기를 세워놨잖아요. 여기는 공간이 없었나 봐. 바깥에다 <laughs> 비행기 세울. 그러니까 이 내부에다가 천장에다 이 비행기를 이렇게 달아놨네요. 여기는. <laughs> 아, 귀엽다. 아. <laughs> 와, 제가 지금 터미널 이십일에서 나와서요. 저희 숙소까지 걸어서 한 삼십 분 정도 돼요. 삼십 분 돼서 뭐 여기 차편도 잘 모르고 뭐 지금, 어, 저녁 시간이라 길도 막힐 것 같아서 그냥 걸어가고 있는데, 야, 어저께까지는 파타야에 있다가 오늘 이제 하루 만에 여기 꼬라로 왔는데 지금 일곱 시밖에 안 됐거든요. 일곱 시 좀 넘었는데 느낌이 너무 달라요. 파타야는 지금 뭐 초저녁이죠. 일곱 시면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뭐 길에 사람 엄청난데 여기는 지금 저쪽 저기 탑 보이실지 모르는데 저쪽 탑 터미널 이십에서 지금 이 계속 지금 큰 길가로 제가 걸어왔어요. 걸어오는데 가게분들은 뭐 벌써, 벌써 다 닫았어요. 벌써 다 닫았어. 여러, 이거, 여러 중간중간 좀 열어놓은 데 몇 집들 있는데 그래도 사람이 없어요. 별로. 아, 진짜. 이 길을 좀 걸어가는데 길에서 저처럼 이렇게 걸어가면서 마주치는 사람이 진짜 거의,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 가게 안에 뭐 상점이나 이런 데 직원들 말고는 길가에 이렇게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네, 지금 숙소 막 들어왔습니다. 아, 더워. <laughs> 아, 뭐 오늘은 뭐 버스 타고 오고 여기 도착해서 짐 풀고 공원 한 군데 갔다가 터미널 이십일 가서 밥 먹고 그냥 왔는데 벌써 피곤하네요. <laughs> 시간은 아직 여덟 시도 안 됐는데, 와, 그냥 한 달 동안 그냥 파타야에서 편하게 뒹굴뒹굴 하다가 오늘 한 여섯 시간 차 타고 왔다고 그게 힘들었나 봐요. <laughs> 벌써 피곤합니다. 벌써 피곤해. 아, 하여간 지금 들어왔고요. 지금 이제 샤워하고 오늘은 좀 일찍 자겠습니다. 일찍 자고 내일부터 본격적인 코랏 여행 시작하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안녕히 주무십시오.